여기 갈 수 있나요? 어? 오! 아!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네, 라이벌 숨바꼭질. 저번에 올린 영상이 조회수 50만이 되면서 오늘 또 로블록스 숨바꼭질을 한번 해볼 거고요. 저번에 댓글에서 대형교차로랑 스테이션 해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이번에는 스테이션 맵을 먼저 하고 두 번째 판에 네, 대형교차로까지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형교차로 해달라고 했지. 대형교차로. 이거 했었던 맵 아닌가? 저격소총이랑 shorty, 구급상자. 아, 잠깐만, 탭을 누르니까 여기 폰으로 시참하는 분들이 있는데? 와, 레전드. 핸드폰으로 숨바꼭질 시참하네. 자, 이제부터 시작할게요. 죄송한데 그 팔 튀어나왔어요. 이거. 아, 이거 걸렸죠. 네. 본인 몸집을 생각해서 숨어야지. 이렇게 대충 숨었네. 컷이야, 컷. 무빙 금지. 너는 왜 채팅 써? 무빙 금지라고 너가 채팅 써가지고 <laughs> 보여줘. 너 오징어 게임 진행 관리자 요원이야? 나가 나가. 쉬운데 얘들아. 야, 겁내 쉬운데? 너무 뻔해. 여기 올라갔잖아 또 산에. 산에 올라가잖아. 탈락이고요. 아, 야 얘들아, 이렇게 빨리 끝나? 아니 다 보여. <laughs> 저거 봐. 다 보이잖아 임마. 다 보이잖아. 어? 탈락이지 임마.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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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탈락이야. 야, 이거 어두운 데 있으면 안 보일 줄 알고 방패로 가린 거 봐. 일로와 일로와. 아, 이거 자기 이거 죽기 전에 왜 이렇게 훼방을 놓고 가는 거예요 이거? 어? <laughs> 지금 어떻게 갔어 저기. 야, 요거는 약간 넘어갈 뻔. 일로와 일로와. 야, 도망가는 거 금지야. 걸렸을 때. 한 무더기로 있네 도시락들. 탈락. 탈락. 명예롭게 탈락하세요. 명예롭게 이 자식들아. 지금 몇 명 남았어요 여러분? <laughs> 이거 야, 이거 죽은 건 줄 알았는데 이거 사람 아니야 이거? 명예롭게 탈락해 빨리. 여기 안 와봤지. <laughs> 한 명은 여기서 이거 뭐야, 뭐 마라톤 하고 있고 여기 있으면 안 보일 줄 아나 봐. 탈락이고 공중 매달리기. 아, 야, 이거 생일 선물 상자야. 야, 숨바꼭질 고인물 찾았다. 맵에 있는 건 줄 알았어. 여기요, 이게 없네. 요런 데 올라갈 수 있잖아. 기둥 같은데. <laughs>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리 쪽에 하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쪽 잘 안 봤거든? 어? 방금 누가 채팅 쳤는데 여기서? 얘들 잘못 봤냐? 아, 시체 채팅이에요? 아, 시체가 채팅 치면은 시체 채팅도 보여요? 이제 한 명 남았죠?
어! <laughs> 야, 한 명 어디 있었어? 아, 이 반대편 타워에 있었네. 아, 이거 실수로 떨어졌는데 일단 잘 봤고요. 예. 아, 이거 짝퉁 생겼네. 이거 밖비타 500 이거. <laughs> 근데 걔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거 레전드. 나 저거 저렇게 똑같이 해야겠다. 캐릭터 개 잘 만들었는데. 야, 얘들아, 스테이션이 무슨 맵이야? 다리야? 다리? 아, 스테이션 이거네. 아, 근데 님들이 투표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나보다 맵을 더 잘 아는데? 와, 야, 이 맵 겁나 어려워 보여. 뭐야? 초록색 잔디는 거의 대부분 맵 밖이라서 떨어지니까 밟지 마세요. 아, 알겠습니다. 초록색 잔디는 최대한 안 밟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넘으면 안 된다는 거지? 이거 넘을 뻔했네, 실수로. 이거 문 여는 버튼이 뭐죠? 원래 못 들어가나? 어? 야, 선물 주는 거예요? 탈락이야. 자, 일단 이렇게 총이 있다는 거는 <laughs> 사람이 들고 있는 거 아닌가요? 예, 여기 누가 여기 뒤에 숨어 있는 거 같은데? <laughs> 총 관리 했어야지. 내가 맨손으로 하라고 했지. 어? 걸렸잖아. 어? 아, 그리고 여기 딱 봐도 여기 뒤에 있다. 인정? 오기 <laughs> 이 자식아. 탈락이고요. 네. 아, 여기 말고 바깥에다. 지붕 쪽에. 여기 사람 있으려나? 야, 뭐 있다. 아, 일로 오세요, 오세요. 빨랫줄에 한 명. 기차 사이에 숨었는데? 네. 이거 탈락이죠. 탈락. 여러분, 이거는 시청자 아니죠? 고슴도치가 여기 왜 있어? 집안을 내가 안 보긴 했다. 근데 집안에 딱 봐도 오기 이 자식아. <laughs> 야, 수갑 차고 있어? 손으로 얼굴 가린 거 봐. <laughs> 둘 다 포기 못 해가지고 둘이 같이 숨은 거 봐. 다 탈락이야. 네. 지붕 같구나, 그지? 지붕에 있다 이거. 비둘기 메타. 딱 봐도 지붕인데 이거 지붕 아니고 걸렸어. <laughs> 나무 타기 권법 있긴 있었거든. 위에도 하나 있네. 대저택 위에. 근데 나무에 하나 더 있을 것 같지 않냐 얘들아? 전기줄을 타고. 탈락이야, 탈락. 다 보이지? 야, 나무까지 사이에. 너도 걸렸어 이 자식아. 어? 나무 타고 올라가는 거 봐 얘네. 뭐 자꾸 총을 돌리냐. 카우보이 한 마리가 있는데? 뭐야, 사람이네 이거. <laughs> 야, 이거 죽은 줄 알았는데 이거 사람이었네. 어? 탈락이야 예성이. 여기 갈 수 있나요? 어? 예? 아니 뭐야? 어! 아! 미안해 미안해. 오, 미안해 미안해. 와, 아니 갑자기 경고를 때려버리는데. 와, 아니 경고할 거면 처음부터 경고하던가. 다가가지고 이거 경고 때리는 거 맞아 이거? 자, 못 찾겠다 깨꼬리 하겠습니다. 어디 계시나요? 야, 근데 요거 그냥 잘 숨었는데? 이거는 나 이거 인정인데? 상남자 그러면은 햄부기 세트 드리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 찐막 가겠습니다. 찐막 한 판. 야, 근데 로블록스가 게임이 괜찮아서 그런가? 이거 마크에서 shader 낀 거 마냥 물결 표현 야무지게 해놨네. 이게 로블록스의 저력인가? 바로 숨바꼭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움직이시면 안 되고요. <laughs> <laughs> 움직이지 말라니까 들어갔다 나온 거야? 내가 분명히 발 간수하라고 했죠. 운동화가 저기 위에 이렇게 공중부양 할 수가 없잖아. 탈락이야. 뭐야 뭐야 뭐야. 이야, 이 친구 여기서 무술하고 있어. 야, 근데 이건 방패 <laughs> 들면은 너 이거 뒤에 다 보인다 이거. 어? 막아줘? 탈락이야 탈락. 야, 화염방사기 채워지네? 개사기인데? <laughs> 야, 고개를 왜 올렸어요? 숙이고 있었으면 사는 건데. 네, 올 때 딱 이제 궁금해가 쳐다보다 걸렸어. 탈락. <laughs> 그냥 가만히 고개 숙이고 있었으면은 합격인데, 그죠? 안 보이는 건데. 야, 이거 뭐야. <laughs> 나 이거 잠수통 그거 기구인 줄 알았어. 탈락 탈락. 떨어져 떨어져. 그렇지, 탈락이에요. 지붕에 어? 저 사람 아니야? 아, 아까 <laughs> 잡은 거였네. 아, 진짜 모르겠는데? 야, 이거 어차피 재미로 하는 거니까 잠깐 <laughs> 힌트로 실외인지 실내인지만 알려줄 수 있어요? 실내? 오케이. 나머지 한 명이 실내라는 거지? 아, 근데 진짜 안 보인다 건물 안에. 오케이. 자, 못 찾겠다 깨꼬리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한 명 못 찾겠어요. 아니, 여기 있었다고? 나 이거 못 보고 지나갔다고요? 아니, 갈색이어가지고 <laughs> 안 보이는 거 봐 이거. 아으, 갈색이어가지고 이거. 자, 일단 축하드리고요. 네, 블랙폭스님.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숨바꼭질을 마무리 지어봤는데요. 매주 토요일 오후 4시 오시면은 재밌는 컨텐츠와 함께 맛있는 상품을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재밌다면 영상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컨텐츠 마무리 여러분들 박바위!